두부 한 모만 있으면 끝납니다. 오직 두부만, 진짜 두부? 네, 맞습니다. 오늘의 약초는 딱 한 포인트가 있어요. 두부를 최대한 최대한 얇게 쓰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과자를 만들어 바삭바삭한 과자로 했고 한 5mm 정도의 두께면 적당할 것 같아요. 부서지지 않게 조심조심 한 요 정도로 잘못하다간 또 부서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 손 떨리는 거 보이시죠? 얇게 썰어야 되니까 얇게 얇게 이렇게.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얇게. 이거는 얇게 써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아삭아삭하고 얇게 이렇게 썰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자, 바닥에 일단 두부에 있는 물기를 빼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키친타올을 이렇게 두 겹으로 해서 깔아주신 후에 두부를 이렇게 널어주시면 됩니다. 얇게 저민 두부를 제가 요 정도 두께로 하다가 보면, 아, 우리가 먹을 거니까 좀 끊어져도 괜찮아요. 좀 끊어졌죠, 이게. 이렇게. 제가 두부 하게 되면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소개를 많이 해드렸죠. 콩 드시게 되면 소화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두부는 잘 드시잖아요. 두부는 소화기가 약한 분들, 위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콩보다 더 효과적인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키친타올 깔고 얇게 썬 두부를 이렇게 위에 올려주잖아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소금을 살짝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소금을. 왜 소금을 뿌리나? 약간 간도 적당하게 맞고 많이 뿌리실 필요 없어요. 살짝. 그 다음에 두부에서 이 키친타올로 지금 물기를 흡수를 하는데 소금을 하게 되면 삼투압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물기를 빼낼 수가 있어요. 그럼 좀 더 바삭바삭한. 그 다음에 이 위에 이 소금 뿌린 위에 키친타올을 또 두 겹으로 해가지고 딱 이렇게 덮어주세요. 벌써 이렇게 물이 쫙쫙 나오죠. 키친타올 덮어줘서 저는 지금 조금 오랜 시간 동안 지금 놔뒀거든요. 한 4-5시간 이상 지금 놔둔 상태인데, 여러분 빨리 해서 먹고 싶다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시간을 더 좀 오래 하시면 돼요. 저는 한 두부의 물기가 지금 거의 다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4분, 4분, 4분씩, 왜냐면 한꺼번에 12분으로 돌리면 얘가 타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4분, 4분, 4분씩 이렇게 돌려서 두부 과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호일을 꺼내서 전자레인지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이 정도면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종이 호일을, 아니면 전자레인지용 뭐 접시 같은 거 있으신 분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옮겨 갈아타기.
그래서 애들 학교 갔다가 오기 전에 두부과자 엄마가 해놨다, 이거 먹어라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하죠. 자, 요거를 가지고 일단 한 판을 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얘가 탈 수가 있으니까 4분, 4분, 4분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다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이거를 4분, 4분, 4분씩. 여러분들이 근데 이 4분, 4분, 4분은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두부의 그 물기가 아직 좀 남아있다 그럼 그거보다 조금 더 시간이 5분, 5분, 5분으로 갈 수도 있고, 난 더 얇게 썰었어 그러신 분들은 4분, 4분, 4분씩 해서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 근데 저는 한 4분, 4분, 4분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2분 지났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2분 지났을 때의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소리가 나죠? 막 뭔가 튀겨지는 소리가 나죠? 기름 한 방울도 안 넣었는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단 아직 4분 안 됐어요. 지금 보세요. 어머, 두부 지금 요 정도, 요 정도, 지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조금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4분. 4분이 지났을 때의 두부의 상태. 여기 좀 가까이 와서 보여주시겠어요? 두부가 요렇게 서서히 두부에서 두부 까까로 <laughs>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너무 얇아서 사실 안 뒤집어줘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면 앞면은 이렇게 됐고 뒷면은 약간 하얗거든요. 그래서 요걸 전을 뒤집는 것처럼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꼬들꼬들해졌어요. 두부가 아직 파삭파삭은 아니고. 다시 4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4분. 아, 됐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이세요? 지금 4분 4분 해가지고 지금 요 정도. 좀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두부과자를 기다리고 계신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두부과자, 두부과자. 네, 지금 보세요. 4분, 4분, 8분 지났잖아요. 아직은 바삭바삭하지 않아요. 한번 맛을 볼게요. 아우, 이것만 해도 되게 고소해요. 근데 우리는 과자니까 일단 입이 심심할 때 간식으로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삭바삭 해야죠. 바삭바삭하게 4분 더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때 아까 소금을 약간 넣었잖아요. 저는 사실 그냥 담백하고 고소한 그 맛으로 먹으려고 소금을 아주 조금밖에 안 넣었거든요. 근데 나는 조금 입 심심할 때 좀 그래도 조금 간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면 소금 조금 더 넣으셔도 좋아요. 물도 잘 빠지고. 4분, 4분, 4분 해가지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부 과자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꺼내가지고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네, 보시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 들리실까? 이 소리 들리세요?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어요. 하루에 두부 200g 금방 먹을 것 같아요. 건강한 거 원한다 그러면 소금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 엄마 난 좀 그래도 단 게 좋아 하는 집이라고 한다면 샐러드 같은 거 할 때 토핑으로 이렇게 뿌려준다든지, 아니면 까나페식으로 이렇게 비스켓이다 생각하고 여기다가 여러 가지 스프레드 발라가지고 그래서 먹는 용도로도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